하나님의 마음을 주제로 설교하면서 오늘은 따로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주제를 하나 잡아봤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친히 삼 년 동안 제자들과 동고동락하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오픈하셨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제자들과 똑같은 상황과 환경 속에서 예수님은 삼십여 년을 이 땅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성년이 될 때까지 예수님은 한결같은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보여왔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한 삶 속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가를 드러냈고, 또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칠 장을 통해서 제자들을 향하신 예수님의 그 구구절절한 마음을 우리는 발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삼십여 년간 우리와 똑같은 삶을 통해서 배고픔을 느끼고 피곤함을 느끼고, 그리고 피곤할 때는 졸 수밖에 없었던, 풍랑이는 배 위편에서도 깊이 잠에 빠졌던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시장하다 그러면서 제자들을 보내 음식을 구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 마음, 오늘 우리는 예수께서 하시는 아버지를 향해 드리는 이 요한복음 십칠 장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과연 예수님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이 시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예수님의 마음은 아버지의 마음과 똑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보면 다시 살아나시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간구하시는 자신이라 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예수께서 지금 하나님 나라에서 뭘 하고 계시는지 우리에게 생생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모든 사역을 마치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쉬는 게 아니고 여전히 지금도 그의 보혈로 말미암아 속량함을 받은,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지금도 간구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마치 떨어져 있지만은 물가에 내놓은 자녀들을 염려하는 부모의 마음으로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신다는 거죠. 그러면 참으로 예수님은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을까요?
기도는, 성도에게 기도는 가장 영향력 있는 선한 일이고, 그리고 또 그것은 우리의 의무이면서 동시에 우리가 해야 될 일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가장 선한 영향력, 그게 바로 기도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을 통해서 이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해야 될 예수님의 마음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첫째로 오늘 본문 구 절로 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은 보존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 보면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다라고 하는 거죠. 이 말씀 속에는 어마어마한 것이 들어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을 지키시기 위해서 뭘 했느냐 그 말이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밤늦게까지 기도하시고 또 이른 새벽에 기도하셨던 모습들을 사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과연 예수님은 기도 안 해도 되는데 왜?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왜 그와 같이 사십 일을 금식하시고 그리고 밤마다 또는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까요? 오늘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서 예수님 기도의 핵심이 무엇이었느냐? 곧 제자들을 위한 것이었다는 거예요. 제자들을 지키기 위한 예수님의 기도. 왜냐하면 사단이 여전히 그 열두 제자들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유혹을 통해서 제자들을 넘어뜨리려는 시도가 있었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당시 유대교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예수님이 흔들리면 제자들은 삽시간에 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보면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이 말씀 속에 보면 하나님 저들을 보존하여 주옵소서. 무엇으로 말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끝까지 지켜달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들이 가진 믿음을 끝까지 보존하는 사람들 되게 해달라고 지금 예수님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은 오랫동안에 못 만나는 사람을 만나보면 이런 인사가 있습니다. 아직도 교회 다니냐? 이게 인사입니다. 저도 오래간만에 친구들을 만나면 그런 얘기를 듣거든요. 제가 목사 된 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야, 아직도 교회 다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어렸을 때 같이 주일학교를 다녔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 가운데는 물론 지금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은 그러나 어렸을 때 한 추억의 페이지로 신앙생활을 남겨놓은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교육전도사로 있었을 때의 성도들이 많이 떠올랐습니다. 그 중에 한 집사님, 우리 주일학교 정말 팔방미인이었던 김아무개 성도 집사님이 떠올랐습니다. 그렇게 율동도 잘하고 애들하고 잘 어울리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제가 개척하기 직전에 교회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에 들리는 말에 의하면 홍대 앞에서 그리고 명지대 앞에서 커피를 팔고 있다. 조그마한 리어커 끌고 다니면서 커피를 팔고 있다. 가정이 쪼개지고 신앙생활은 이미 끝났고 그래서 이제 지금은 홀로 두 아이를 보면서 커피를 팔아서 살고 있다라는. 물론 그러면서 덧붙여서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옛날보다 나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분이 경제적으로는 더 나아졌을지라도 과연 그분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그 피곤하게 밤늦게 그 짐을 정리하고 집에 가서 누워있으면 과연 그가 행복하겠는가? 그런 생각이 문득 떠오르게 되어집니다. 십자가에 달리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의 죄를 해결하신 주님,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더니 다시 이제 세상으로 돌아가 버린 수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주님은 얼마나 참담할까요? 마치 그분이 내신 물과 피가 헛된 것처럼 그렇게 되고 있지 않는가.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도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으로 내가 저들을 보존하고 지켰거든. 하나님, 저들의 믿음을 보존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세상으로 나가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 자녀답게 이 땅에 남게 해달라고 주님은 지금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마음을 닮았다라고 고백했던 사람이죠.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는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을 통해서 바울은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런 바울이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 골로, 골로새서 이 장 육 절로 칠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믿음을 굳게 하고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바울은 지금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죠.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영접했으니 이제는 뭡니까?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으로 믿음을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네.
우리는 바로 이와 같은 예수님 마음을 알고 내가 내 믿음을 지키려고 애를 쓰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서도 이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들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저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끝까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하나님의 자녀로 보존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믿음은 많이 흔들리기 때문이에요. 한국교회 역사를 보면서 우리는 일제강점기 치하를 겪으면서 한국교회가 얼마나 저항했는지, 또 그러면서 일부에서는 굴복했는지 그 양면을 보게 되어집니다. 짧은 기간 동안에 수천 명이 감옥에 갔고 그 중에 사십 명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신사참배, 그거 뭐 대단한 거라고 그냥 한번 절 한번 하면 되는데 그걸 안 하려고, 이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국가의식이라고 통과시켰지만 그래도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거 못한다고 버텼습니다. 좋게 말하니까 안 들으니까 일본 순사들은 경찰관들을 파견해가지고 설교 시간에 다 듣게 했습니다. 그리고 신사참배를 거부하는 목사들은, 성도들은 가차없이 잡아갔습니다. 무려 삼 년 동안 일제치하는 이천 명이 넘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가고 고문에 고문을 가했다라고 한국 기독교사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우리가 끝까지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 함께 갈 때까지 하나님의 자녀로 보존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둘째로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발견되는 예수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본문 십삼 절 보면 내 기쁨을 갖게 해달라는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 보시면 말한 말입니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내가 가졌던 기쁨을 저들도 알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거죠. 과연 예수님은 뭘 할 때 기뻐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언제 기뻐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십칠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여기 보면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이 이제 때가 이르렀습니다. 저로 하여금 영화롭게 하옵소서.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제 때가 됐으니까 저를 십자가에 죽게 해달라는 거죠. 고난주간을 시작하여 주님은 그 고난주간 일주일 동안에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을 줄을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알아서 좋은 일이 있고 몰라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알아서 좋지 않는 일이 분명히 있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알아도 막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아서 방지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알아도 못 막는 일들이 사실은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차라리 모르는 게 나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이미 종려주의에 들어가면서부터, 아니 그전부터 예수님께서 어떤 고난과 멸시를 당할지 다 알고 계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 일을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합니까? 아들을 영화롭게 하옵소서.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하나님, 제가 이제 아버지께서 맡기신 그 일을 감당함으로 크게 기뻐하게 하옵소서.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기쁨은 뭐냐면 아버지 뜻을 온전히 이룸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그 기쁨을 오늘 제자들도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알 수 있기를 주님은 기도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과연 무엇을 보며 기뻐하십니까? 언제 기뻐하시나요? 통장을 보면서 아직도 잔고가 이렇게 잔고가 많이 있구나. 혹은 지난달보다 늘어난 그런 잔고를 보면서 기뻐하십니까? 아니면 좋은 직장, 좋은 학교, 좋은 집에 살고 있는 걸 보면서 내 영혼아 기뻐하고 즐거워하자라고 생각하시나요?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느 해에 소출이 풍성해가지고 한 부자가 더 이상 쌓을 곳이 없게 부자가 된 거예요. 그런데 그는 전혀 생각하지 못합니다. 자기 집 주변에 여전히 어렵게 사는 고아들이 있고 과부들이 있고 나그네가 있다고 하는 걸 그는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말하죠. 창고를 다시 넓게 짓고 그리고 이제 잔치하자. 내 영혼아 기뻐하자. 그런 그를 향해 주님 말씀하잖아요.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 하나님이 네 영혼을 거두어 가시리라. 그 모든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라고 경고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우리가 정말로 기뻐하는 것들이 세상적인 것이 아닌가 또는 물질에 있지 않는가 냉정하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제 정말 예수님처럼 아버지의 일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저와 여러분도 누려야 되지 않겠느냐 그 말이죠. 언제 가장 기쁩니까? 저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에 가장 기쁩니다. 우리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내 기도를 통해서 내가 정말로 기도했더니 어느 사람이 어느 때에 나도 예수 믿겠습니다. 그런 고백을 들을 때에 우리의 기쁨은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보다도 더 큰 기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 나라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을 향해 기뻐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이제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 사시면서 어떤 삶을 보내주셨는가, 우리를 보여주셨는가를 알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시장할 때가 돼가지고 제자들을 말하죠. 너희 가서 음식을 좀 구해오너라. 그리고 예수님은 우물가에 앉아 있습니다. 그때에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 하나가 물을 뜨고 오잖아요. 예수님은 그에게 물을 달라가면서 다가갑니다. 그리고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게 되어지고 예배를 가르치게 되죠. 그런 그가 물동을 버려두고, 물동이를 버려두고 수가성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외칩니다. 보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런 중에 예수님 제자들이 먹을 걸 준비해가지고 왔어요. 예수님 뭐라고 그럽니까? 나는 이미 충분히 먹을 것을 먹었다. 그러잖아요. 뭘 먹은 거예요? 그 고백이 일어나요. 아버지의 일을 하신 것이 곧 나는 뭐예요? 일용할 양식보다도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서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제 때가 이르렀사오니 저를 통해서도 열매가 맺게 하시고 저를 통해서도 정말 예수님이 가졌던 그 기쁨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 마음은 어떤 것입니까? 십오 절에 십칠 절 보면 세상의 유혹을 이기라는 마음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 보면 내가 비옵는 것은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악에 빠지지 않게. 어떤 악입니까? 지금 우리는 세속화라는 유혹에 당면해 있습니다. 너무 교회가 지금 세속화되어 있습니다. 거룩함이 무엇인지 우리는 이제 혼동하기 쉽습니다. 도대체 그리스도인을 왜 성도라고 부르는지 우리는 우리들 모습을 보면서 과연 내가 성도인가 라는 질문을 가져보게 됩니다. 뭐가 다른가? 이 성도라는 것은 거룩할 성자에 무리 도자인데 거룩한 무리잖아요. 원어대로 번역하면은 구별된 무리입니다. 구별된 무리. 적어도 우리는 구별된다는 거죠. 예수 안 믿는 사람과 달라야 됩니다. 말하는 것도 달라야 되고 행동하는 것도 달라야 되고 심지어 먹는 것도 달라야 돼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과연 그렇게 우리 본질을 드러내고 있냐 그 말이에요. 우리는 예전에 제가 갈멜산 기도 갔을 때에 겪었던 일입니다. 뜨겁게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그리고 예배가 끝났습니다. 나가는데 어떤 사람이 소리 고래고래 지르며 싸움이 났습니다. 누가 내 신발 신고 갔어? 그러면서 화가 났어요. 어떤 사람이 화장실 가면서 남의 신발을 신고 간 거예요. 자기 빨리 가야 되는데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면서 내 신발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나중에 한참 있으니 어떤 사람이 신발을 신고 들어왔습니다. 아, 제가 화장실 가기 급해서 그랬습니다. 지금 막 조금 전에 막 눈물 뿌리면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기도했는데 그건 다 어디 가고 막 화가 나가지고, 아니 그렇게 남의 신발 갖고 다 화가 나가지고. 근데 이 사람이 미안하다고 했는데 화를 내니까 같이 자기도 화가 나는 거예요. 아니 내가 미안하다는 게 왜 그러냐. 우리 모습이 그렇습니다. 예배는 내가 감동받으며 은혜 받았는데 예배 끝나고 난 순간 우리는 어느 순간에 세상 사람과 똑같아져 있습니다.
집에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 은혜로운 모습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니 가정에 돌아가면 우리의 거룩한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왔는지, 예배 시간에 뭔 일이 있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믿음이 세속화되지 않도록, 세상과 똑같아지지 않도록, 내가 살아가는 목적이 믿지 않는 사람과 똑같아지지 않도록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우리가 유혹으로부터 승리하는 사람 되기를 기도하고 있지만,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말하잖아요. 저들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똑같아지면 안 되는 이유, 그것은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속해 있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에게 속한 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사람 가는, 가는 넓은 길로 똑같이 가면은 우리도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구원 얻는 수가 적을까요? 예수님 물었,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 말씀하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많은 사람들이 넓은 길로 가지만은 그 길은 사망으로 가는 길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구원받는 수가 많지 않다는 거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 왜냐? 불편하고 운신하게 좁고 그런 곳이지만은, 그러나 그 길이 바로 예수님 가신 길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그러면 우리는 진리로 거룩해져야 됩니다. 십칠 절 오늘 말씀의 결론이잖아요. 그죠? 아버지여, 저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세상의 도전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한두 번은 이길 수 있지만은 이기고 또 이기는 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 유일한 방법이 뭐냐면 진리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이신 성령의 도움을 우리가 구하는 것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특별히 이제 주의 종들은 교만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찬양은 그렇게 합니다. 정말 당연한 것 아무도 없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은 하면서 뭐요? 삶은 전혀 그렇게 안 됩니다. 당연하게 누리며 살아간다는 거죠.
저는 이번에도 제가 보았습니다마는 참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너무 잘 살고 있다. 목사님들이 모이는 장소에 가면 외제차가 그렇게 많습니다. 소형차는 눈을 씻고 쳐다보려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 같은 큰 차는 목사님들이 창피해서 안 끌고 다닙니다. 안 끌고 다닙니다. 요새 누가 봉고차 끌고 다닙니까? 저는 놀라고 있습니다. 교회가 뭐 천 명 이상 많이 모이는 교회는 그럴 수 있다 쳐더라도 성도들 백 명만 돼도 에쿠스 타고 다닙니다. 백오십 명만 되면 다 독일차 타고 다닙니다. 저도 그래서 하나님이 저도 그럴까 봐 지금 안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백 명 되면 외제차 타고 다닐까. 물론 얼마나 좋습니까? 보기에도 다 예수 믿으게 됩니다. 좋습니다만 그러나 문제는 뭡니까? 정말 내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그들도 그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그 문제죠. 그렇다고 해서 목사들이 무조건 가난하게 살고 하루 두 끼만 먹어서 이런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정말 우리가 그런 어떤 교만의 유혹을 이겨나가고 있는 성도들 입장에 보면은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 지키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도저히 잡아당기는 세력들이 너무 많잖아요. 퇴근하고 한잔합시다 라는 작은 유혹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유혹들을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세상의 유혹이 우리에게 끊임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주님까지 기도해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시고. 이게 예수님 마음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유혹을 빠져서 패배자가 아니라 승리하기를 주님은 간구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유혹에 지면 비참해집니다. 삼손을 보십시오. 그는 힘의 대명사였습니다. 나귀 턱뼈 하나로 천 명을 물리쳤던 영웅 중의 영웅입니다. 그러나 그는 유혹에 넘어가 버렸습니다. 이 들릴라는 여인의 그 미소에 넘어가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는 공개하지 말라고 했던 힘의 근원을 공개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블레셋 사람을 보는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소가 돌리는 이 외도를 삼손이 돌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면서 블레셋 사람의 신이 바로 저를 저렇게 굴복시켰다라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 장 삼 장에 나오는 자칭 여자 선지자 이세벨, 그는 교만의 유혹에 빠져가지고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못하는 그런 인물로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예수님, 그 마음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헤아리면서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유혹에 하나님 이겨나가게 도와달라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정말 끝까지 세상과의 싸움에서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예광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